1년에 2개월씩 그 독서한 숙련으로 미국 갈 때마다 제가 늘 느끼던 겁니다. 정말로 온 세계가 다 잘 돼야 되지만 미국이 잘 됐으면 좋겠다. 미국을 중심해서 좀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가질 때가 많습니다. 그건 제가 미국주의자가 된 것이 아니고 미국이 그 모든 것이 전부 기독교 정신에 입각해서 미국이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경찰들이 막 흑인을 막 강제로 제압하고 유색인종 특별히 탄압하고 그런다고 하는데 그 지나친 거 많죠. 근데 확실히 미국은 법치국가고 법을 적용시키기 위한, 법을 사회에 뿌리내리기 위한 경찰 국가예요. 얼마나 엄격한지 몰라요. 무엇에 대해서 엄격하냐? 사람, 인간 생명 하나 소중히 여기고요. 그리고 여자와 아이를 소중히 여기고, 그 하여튼 기독 성경에 있는 이 하나님의 법을 복 받는 법이죠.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의 법을 그 예언자적인 정의와 제사장적인 사랑의 법을 어떻게 하면 이 세상 속에 적용시키느냐, 이걸 가지고 고민하고, 그래서 오늘 미국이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잘 돼야 하나님의 뜻이 이 세상으로 이루어진다. 목사니까 그런 생각하는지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원에서 절대로 또 술 마시면 안 돼요. 잡혀가요. 경찰 고발당해요. 그게 얼마나 좋습니까? 아름다운 공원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 있는 아름다운 공원이, 그 공원이 좋으니까, 밝으니까, 또 심지어 묘지 공원조차도 하니까 공원에서 모든 행사를 가질 수 있고, 심지어 대학 졸업식도 묘지 공원에서 하고, 크고 작은 행사를 근데 하니까 정말 공원을, 이 아름다운 공원을 정말 에덴 동산같이 보존하려는 그런 그 모습 같은 게 있습니다. 공원에서 뛰노는 애들을 보호하고요. 12살 이전 애들은 무조건 부모가 보호해야 돼요. 12살 이전의 애들이 밖에 나가 논다, 혼자 논다. 그럼 애를 데려가요, 경찰이. 그리고 그 애 부모를 찾고 문제 삼습니다. 벌금 물어요.
반드시 함께 있어요. 부모가 반드시 12살 이전의 애들 반드시 함께 있어야 돼요. 우리 뭐 어린이날 지킵니다. 거기 어린이날 없어도 매일 어린이날 같아요. 언제든지 함께. 어린이에게는 12살 이하 어린이에게는 언제든지 부모와 부모를 대신하는 보호자가 있어야 된다. 그거 진짜 매일 어린이날이잖아요. 그렇게 어린이를 존중하고 어린이를 12살 이전에 잘 키워야 나라 민족의 미래가 있다 생각합니다. 눈물겨운 감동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린이들 어릴 때 이렇게 부모가 항상 함께 있고, 돈 못 벌든지 벌든 관계없어요. 하여튼 어린이가 우선이에요. 함께 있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자기 커서 가지고 학교 다니고, 커서 뭐 학교 고3 졸업하면 자유롭죠. 그래서 살다가 또 다 어른이 돼서 나중에 노인이 됐을 때 그 노인과 옆에 또 누가 하나 있어야 되는 그런 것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요. 아무튼 함께, 하여튼 어린이와 함께하는 이게 너무 존경스럽더라고요. 그런 것이 우리 한국에도 있으면 좋지 않습니까? 애들한테 별로 가르치려고 참 돈 쓰고 가르치려고 하지만 애들 절대로 돈을 키우면 안 되고요. 애들 기술 기능 가르치기 전에 엄마가 항상 애들 옆에 있는 그런 자세 중요하지 않습니까? 또 커서도 누구든지 옆에 있어야 되죠. 12살 넘어도 15살, 20살 돼도 누가 옆에 있어야 되고 또 애인이 있어야 되고, 혼자 있는 건 좋지 않아요. 사람이 혼자 있는 게 좋, 장성의 말씀처럼 혼자 있는 게 좋지 않고 같이 하나님과 함께 하셔야 되고 같이 누가 있어야 돼요. 다윗을 생각하는데 다윗의 선조가 누구냐면요, 보아스인데, 보아스는 누구냐, 보아스의 아내가 누구냐면 룻이에요. 룻은 누구냐면요, 이 유다 베들레헴의, 유다 지파의 베들레헴의 그 한 가정이 모압 쪽으로 이주를 갔어요. 흉년 때문에 먹고 살려고. 근데 그 가서 다 망했어요. 남편도, 아버지도 죽고, 자식 둘도 죽고, 아들 둘 죽고, 그래서 다 죽었는데 살아있는 게 이제 아내가 살아있고 두 며느리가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나오미와 나오미 시어머니가 살아있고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이 살아있는데, 오르바는 뭐 소망이 없으니까 가버렸어요. 근데 룻이 끝까지 함께 있는 거예요. 어머니 모시겠다고. 그래서 아이고 나 이게 다 소망 없다. 내한테 있어는 안 된다. 나 고향 갈 테니까 너 가라. 그래요. 그러니까 끝까지 룻이 어머니를 따라가요.
어머니 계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 죽는 곳에 나도 죽고, 어머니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고, 어머니 백성이 나도 백성, 어머니 무덤에 옆에 나도 갈 것입니다. 하면서 막 얼마나 어머니와 함께 하는지. 그래서 사실상 나오미는 괴롭지만, 나오미는 실망, 절망 망해서 이제 고향 가는데, 룻이, 며느리 룻이 따라오니까 얼마나 힘이 납니까? 그러다 먹고 살 길이 없는데 룻이 어머니 공양하느라고 이삭 죽기로 이렇게 추수 때 이삭 주워가지고 어머니 섬기고 그렇게 살았어. 그러다가 그 보아스라는 그 농장주를 만났어요. 그래서 결혼하게 됐는데, 결혼하는데 그 결혼한 과정에 또 이 친척이에요. 먼 친척이에요. 그래서 시어머니 나오미가 연애하도록 이렇게 <laughs> 이렇게 저렇게 연결해서 한 가정을 이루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낳았는데, 롯이 오벳을 낳았죠. 오벳이 누구냐면 이새를 낳았어요. 이새가 누구냐면 다윗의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고 이새 아버지가 오벳이니까 다윗의 할아버지 오벳을 낳은 분이 룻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지성껏 효도하고 받드는 중에 이와 같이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다윗을 몇 주 동안 생각하려고 하는데, 다윗이 이렇게 이 세상에 나서 다윗이 정말로 아브라함과 다윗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어받고 다윗이 이 통일 이스라엘 2대 왕으로서 성전 건축에, 예루살렘 성전 건축에 기초도를 놓고 성전 건축에 설계도를 받고 성전 건축에 이 자재 준비하고, 그런데 다윗이 손으로 너무 많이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이제 다윗 손으로 허락지 않으시고 나중에 평화의 왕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합니다만요. 아무튼 다윗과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라지 않습니까? 다윗이 큰 일을 나라와 민족을 누라는 위기에서 골리앗을 때로 눕히고 블레셋의 이 모든 억압 가운데서 이 이스라엘을 구원한 큰 신앙 인물인데, 이런 큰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그 복이 이스라엘에 이루어지는 그 주인공 역할하는 그 다윗이 이 룻이 낳은 아들의 손자라. 고맙습니다. 그래서 정말 위대한 대왕 다윗 가문은 이런 그 룻의 효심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효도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효도, 어머니, 늙으신 어머니, 혼자 되신 어머니와 함께하는 효도, 이게 중요합니다. 함께하는, 우리 어릴 때 자녀들에게 함께 해야 되지만 늙어서 혼자 계신 어머니를 모시는, 요새 뭐 전부 따로 어디 요양원에 모시는 게 유행입니다만요. 뭐 요양원에 모시건 뭐 집에 모시건 간에 하여튼 연세 많은 어머니 아버지 혼자 되신 분들 따로 아니라 누가 옆에 있어야 돼. 근데 옆에 있어야 되는데 누가 있어야 되겠어요? <laughs> 룻같이 자녀가 있어야 돼. 자녀가 없어도 자녀 같은 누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설령 요양원에 있다 할지라도 요양원의 그 직원들이 정말 어머니 아버지 모시듯이 옆에 함께 있어야 돼요. 혼자 있는 건 저주예요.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룻이 함께 있는 게 축복이에요. 룻이 어린아이들이 함께 있어야 되지. 룻이 늙으신 어머니, 그리고 많은 산전수전 겪고 많은 실망 많은 절망 많은 어머니, 쓰디쓴 맛을 본 어머니 옆에서 있어준다는 거. 뭐 큰 보탬이 안 돼도 어머니 옆에 있어준다는 거. 옆에 있다는 거, 함께 있다는 거. 여러분, 하나님이 좋은 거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임마누엘 복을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 보내지 않습니까? 함께, 하나님이 좋으신 건 우리와 함께 하신 분. 예수 피로 함께 하시고 부활 소망을 함께 하시고 성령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별명 임마누엘, 임마는 함께하고 누는 우리로 에 대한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걸 믿는 자가 진짜 행복합니다. 제대로 안 믿으면 불행해요. 믿는 자 행복해. 그처럼요, 사람이 보이는 사람이 있는 성령 감동받아서 이 늙으신 분과 함께 한다는 거, 어린애와 함께 한다, 늙으신 분과 함께 한다는 거. 아, 이거 얼마나 복입니까?
사망, 엄침한 골짜기, 절망 골짜기, 망한 쓰디쓴 골짜기 지날 때 나오미에게 룻이 함께 했어요. 룻이 함께하면서 효부 며느리가 됐는데 이 효부 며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이 다윗 가문에 복을 주셨다 합니다. 우리 뭐 대단한 일, 대단한 효도 하려고 하지 말고 애를 대단하게 키우려고 하지 말고 애와 더불어 함께 있는 거, 대단한 효도 하려고 하지 말고 그저 연세 많으신 분들과 함께 있는 거, 전화로 함께 있는 거, 카톡으로 함께 있는 거, 문자로 함께 있는 거, 방문으로 함께 있는 거, 이렇게 해서 룻의 그 효심의 자세를 배우고 또 룻 가문의 복을 우리 가문도 받는 그런 성도의 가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